선교협의회 43차 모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영광 돌리고자 하는 대만, 일본, 한국 모든 대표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좋은 시간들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那过去我们经常看到的有几位同工啊，像陈长老，或是
こんばんは。このようにして礼拝を守ることができますことを心から感謝いたします。
芦洲教会，在台北的芦洲教会陈国成牧师。
紹介をいたします。何度も参加している人と、初めての人と、何度も何度も何度も参加している人がいます。
牧師になるとは思ってなかったって私が献身するときに言うので、ならどうしてこんな名前つけたんだって言ったら、いやそんなつもりはなかったんだけど、でも
大きな影響されました。
以台湾整体的教会作为报告的对象。
우리 한국의 경우 6월 1일부터 본격 적용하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주제를 우리 이재선 박사님을 통해서 들으려 합니다.
표현을 공공연하게 쓴 것이 도로와의 전쟁이었습니다. 맨해튼의 뉴욕 맨해튼의 도로에 있는 그 pothole 구멍과의 전쟁입니다. 임기를 마치고 보호가 되면서 공가화된 칸스탄
リズムの中で出来上がってきました。
生命吼，永远袂死嘛对吧？啊，叫你无爱，你就欲去咧。
最初一番かけていくと。
또 한 가지는 교회는 시대에 대한 하나님의 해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게 됐습니다.
救い主イエスキリストの御名によって祈ります。
アーメン。
하기 위해서 방어적 목적을 가지고 전쟁하는 것은 용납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세계 가르침을 실천했습니다. 마틴 루터킹 목사, 톨스토이, 성공회의 특히 가나안을 정복하던 시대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 사이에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은
有耶和华所赐给我们的心智和良心。
終わりそうなので少し余計なことも言えと言われましたので。言われてない。
应该是长男嘛。
很幸运。
山々が揺らいで海の中に移るとも。3節
6篇1到3节，上帝是我们的避难所和力量，是
我们有一个很好的联谊。
東北アジア教会宣教協議会は2023年5月
协议会，伫主后2023年5月15到18。
동북아시아 교회와 선교협의회 공동성명 제48회 동북아시아 교회와 선교협의회는 2023년 5월
韓国委員会に対して心から感謝します。
한국위원에게 감사드립니다.
経済的にも事務的にも本当に長期間にわたって準備されたことを心から感謝します。
재정적으로 긴 시간 대단히 감사합니다.
お疲れになられたでしょうけど、どうぞ今出された事柄が実現できますように。
공동성명에서 발표된 것이 실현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来年の大会のために私たちも祈って準備をいたします。
내년 대회를 위해서 저희들도 기도하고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特に日本から
非常的谢谢韩国的大会同工们的准备。
한국의 모든 준비위원회에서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这是得到非常丰富的收获。
너무 풍부한 것을 많이 얻어가고 가는 것 같습니다.
在这里所学习的，
이번 시간들을 통해서 배운 것들을
带回自己的教会，
각자의 교회로 가지고 가서
与更多的人分享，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让基督教会让基督信仰
기독교가 신앙이
成为和平的缔造者，
평화의 통로로 사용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谢谢你们，谢谢大家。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48자 동북아 선교대회를 한국에서 그리고 목포에서 열리게 된 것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특별히 우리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인 대만 우리 믿음의 형제들 자매들과 또 일본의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 이같이 오셔서 우리 48차 총회를 함께하게 돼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전쟁과 교회라고 하는 중요한 주제를 가지고 오늘날 교회가 해야 될 일을 다시금 되새길 수 있도록 저희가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무쪼록 일본과 대만에 잘 돌아가시고 또한 한국교회도 이 전쟁과 교회 역할, 전쟁 속에서의 교회 역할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잘 감당하는 새나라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